식탁에서 치워야 할 암 유발 음식 다섯 가지. 우리가 즐겨 먹던 음식 중에도 암을 부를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. 오늘은 식탁에서 당장 치워야 할 암을 부르는 음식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화면 두 번 톡톡 건강 넘치게. 첫 번째, 캔참치. 보존제와 염분, 기름이 다량 포함되어 있고 통조림 속 환경호르몬은 내분비계를 방해하고 암 발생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가공육. 햄, 소시지, 베이컨 등에 들어있는 질산염과 아질산염이라는 화학 성분은 체내에서 발암물질로 변할 수 있고 대장암 위험을 높이며 실제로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가공육을 일군 발암물질로 지정했습니다. 세 번째, 절임류. 피클 같은 절임 음식은 짠맛이 강해 과다한 염분이 위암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붉은 고기. 소고기나 돼지고기는 대장암, 전립선암, 췌장암 등과 연관이 있습니다. 특히 불에 직접 굽는 방식처럼 고온에서 조리할 경우 해로운 물질이 생성돼 암 위험이 더 높아질 수 있어 주 이 회 이하 섭취가 권장됩니다. 다섯 번째, 전자레인지 팝콘. 전자레인지 팝콘 포장지에 포함된 화학 물질들이 발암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